이제 스윙에서의 간단한 포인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스윙의 대격변, 대공사는 할 수는 없어요.
맞아요.
그렇지만 백스윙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샷의 일관성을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은 하프 스윙 이후 백스윙 top을 만드는 과정에서 내 왼 어깨가 턱을 감싸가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됩니다.
아.
다시 한번, 하프 스윙 이전까지는 이 둘은 만나지 않을 거예요. 웬만하면.
네.
하프 스윙 이후 백스윙 top으로 갈 때 내 왼 어깨가 턱을 아예 살포시 감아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이 또한 방향성과 거리를 좀 같이 늘려줄 수 있는 필드에서 좀 여러분이 사용을 할 수 있는,
네. 하프 스윙 이후에 왼쪽 어깨가 턱을 감싸주는 느낌.
맞습니다. 네, 턱의 역할은 상체가 회전하는 축을 잡는 역할이고요.
네.
근데 축은 잡혔는데 또 어깨는 어깨대로 회전을 해야 한단 말이죠.
네.
그러다 보면 하프 스윙 이후에서 어쩔 수 없이 이 둘은 만나게 돼요. 하프 스윙 이후에서 여기서 만나는데 여기에서 이 둘이 이제 서로 싸우는 경우도 있고 <laughs> 밖에서 감싸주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경우들이 생기는데, 가장 좀 여러분이 신경 써주시면 좋겠는 부분은 서로 밀어내거나 막 싸우지 말고 그냥 밖에서 턱을 감싸버리자.
그렇네요.
이렇게 되면 내 스윙에서 백스윙에서 축도 지키면서 어깨 회전은 회전대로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프로들 스윙 보면은 여기에 항상 비비크림이 묻은 자국을 볼 수가 있죠.
네. 화장품이 묻어있죠.
그렇죠. 여자 프로들 특히 이제 왼쪽 어깨 뭐 이런 부분에 화장품이 되게 많이 묻어 있잖아요. 이런 게 서로 이제 밀거나 만나지 않는 게 아니고 밖에서 감싸주려고 하다 보니 정면에서 보시면 어깨는 돌지만 내 고개는 많이 영향을 받지 않아요. 내 고개가 영향을 받는 모습은 어떻게 보이냐면
아.
이렇게 나올 때. 그럼 이걸 여러분이 좀 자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어드레스 때 내가 공을 보고 있는 이 시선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근데 백스윙을 갔는데, 백스윙 top에 갔는데 내가 공을 갑자기 옆으로 엄청 째려보고 있다. 내가 어드레스 때 보던 시선이 아니라 왜 이렇게 시선이 많이 바뀌지? 라고 한다면 이 왼 어깨와 턱의 지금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아.
어깨는 어깨대로 돌고 싶은데 턱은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밀어가서 결과적으로는 역피봇의 자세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백스윙에서 다시 한번 중요한 점은 턱이 어깨를 하프스윙 이후 살포시 감아주면서 백스윙 top을 완성한다. 이 부분만 여러분이 좀 지켜주신다면 어느 정도 연습장에서 해왔던 스윙을 바로 이렇게 필드에서 재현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셋업이랑 백스윙 두 가지 부분에서 한 가지씩 점검을 했잖아요.